아니, 여기서 이 찍어서 랩으로 한 대 맞아. 미니언이 카시오페아를 좀 때리게끔 해서 한 대 더 맞을게요. 안 때린다, 나를. 라인 자연스럽게 당기게 해서 선이랩은 조심해야 돼. 저거 먹으면 선이랩일 것 같아.
퍼스트 블러드.
실수했다. 경치 하나 놓쳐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존 시작에 불과해.
미니언이 왜 이렇게 나오죠? 이러면 제가 주도권을 오히려 가져가 버리는데? 얘는 저랑 싸운 게 아니라 우리 팀 미니언이랑 싸웠어요. 그냥 라인 모아서 라인 물량 이점 활용해서 밀기 한번 해도 될 듯.
최선을 다해서.
니달리가 아직 아래기 때문에 조금만 있다가, 아니면 이번 웨이브에 박아놓고
단 전사가 돼야 할
집 다녀와 보죠. 뭐야, 놓칠 거고? 스근하게 다녀옵시다. 이러면 라인 손해가 별로 없거든요. 라인 박혀라. 아, 개까비. 라인 바뀌었으면 카시오페아 집을 못 가거든요.
지금도 나와 함께다.
집 가려면 텔 빼야 돼요, 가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빨리 하나 해주나요?
적을 처치.
나였으면은 애쉬를 좀 물지 않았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도 안 돼. 이거 니달리가 못했네.
자만심은 끔찍한 괴물.
템 차이 이용해서 딜교는 해도 되는데 6렙은 카시가 먼저 찍힐 것 같은데. 그래서 집가기 애매하게 중상까지 끌어도 돼요. 지금 못 가도 진짜 애매하게.
실패를 모르는 것처럼 괜찮은 정도로는 부족해.
중이 20초 남았거든요. 이제 슬슬 딜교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일단 간다핑을 찍을게요. 대포 견제 한번?
내가 바로
클리어만 해도 되거든요. 에이, 바보야.
상처 하나.
오로라까지 왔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을 박아야 되는데 리신을 제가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울지도 못하면서 짖기나
W는 16초고 아마 전령 칠 것 같거든요. 문도야 가자.
<laughs> 쉽기만 하다면 가치가 없.
못 잡으니까 집 찍을게요. 1절 더 해버려? 아래로 갈게요.
누구나 무기를 휘두를 수 있다. 전사는 자신의 무기를
진짜 창 못 던진다 이 친구. 할라 그러네. 이번 웨이브 모아서
여기까지다.
집탐을 잡든가 뺄깍하고 집 갔다 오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일시불? 900원이긴 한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날 존경하지 않는 자는 오늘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 뺐다. 개꿀이죠. 한 대만 더 맞을 걸 그랬나? 쉴드로 씹으면서. 이러면은 카시오페아가 집탐 지금 꼬였거든요. 쟤는 이제 제가 철거 들었으면은 철거인가? 철거 들었다. 철거 한번 뜯죠. 라인 다 박아버려.
어머니도 기뻐하실 거야. 응?
될 수 있으면 여기서 통제 해야 돼요.
사막.
1대1이긴 한데, 아, 2대1이긴 한데.
내가 몰아내지. 혼자서라도 말이야.
아이고, 아깝다. 일단 라인은 다 박아서 이거 죽더라도 그렇게 손해는 아닐 것 같거든요.
적을 당했습니다.
까비. 일단 카정이랑 다 했으니까. 10손해는 아니에요. 라인 다 박았어. 이거 지렸다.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저는 올라가서 라인 다 받아먹으면 되거든요.
내 선조들은 나주마를 건설했지. 어떤 신, 왕, 그 야수에도 굴하지 않고 나 또한 누구의 집에도 받지 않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느낌 쎄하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철거 한 칸 더 뜨고 오버파밍으로 넘어가도 되고.
밤이 낮이 되는 것처럼 빠르게 포식자가 항복은 약자들의 단.
리신이 또 있는 건가요? 여기 방금 내가 뭐 봤는데 튕기는 거? 나 우리 니달리 저 동선이 좀 근데 잡아볼까요?
적인 무기보다 내가 답이 돼주지.
점멸 쓰고 잡읍시다 이거는 그냥. 그냥 니달리 뭐냐 리신 유충 치고 있을 텐데 강제 철거를 하던가 아니면은 뭉기어전 해가지고 자폭을 하던가 아니면 리신 턴을 한번 빼든가. 리신 온다. 리신 올 텐데. 아싸리 카정을 선택했나? 리신 밑으로 내려왔다. 욕 막으려나 보네. 다음 W에 킬각이긴 한데요. 야, 궁을
학살 중입니다.
게이득 보긴 했다.
독수리처럼 타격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 쓰지 말걸 그랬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다른 사냥이 시작된다.
아, 좀 아깝다. 텔 있나?
야전은 사냥의 정신을 기린.
텔 있네. 아, 포기할까요? 포기할까? 포기 안 할까? 아이씨, 까비. 좀 더, 좀 더.
여기서
5초. 안 돼, 자, 죽어야 돼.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 그래도 카시프를 뺐는데? 개이득인데? 이거 bottom 텔을 가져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내가 죽길 바란다고. 사랑이나 하십시오.
좀 멀긴 하다 보니. 멀거나 아니라 잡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네. 그만해, 그만. 여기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득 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감사함을 느껴.
아, 박아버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싸게, 싸게, 싸게 전령 뺐는데?
죽겠지. 뭐 맞는 말이긴 하지.
사실 갈 곳 없겠는데? 라인이 이렇게 돼가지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
칼을 사실 어디로 올라나? 이쪽으로 왔네.
넌
이신 위치가 좀 애매하네요.
모든 발걸음 고요한
저한테 오면 그냥 돌아오는 거 보니까 아직 아래캠 쪽인가? 여기 있네, 아래캠 쪽. 사시가 무빙 돌아오는 거 보니까.
간수가 전사가 돼야 할.
어? 좀 천천히 하자. 그러다 궁 맞고 역관광 당하면 어떡하려고. 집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실패를 모르는 것처럼.
채팅을 안 보고 있었어. 아, 나한테 하는 말이구나. 채팅을 아예 안 보고 있었어. 먹어라. 잡을까요? 잡을까 말까? 중앙전투 하면서 박치기 하면서 공 쓰면서 룰루 잡는 척 하면서. 오, 플래시가 있네.
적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애쉬 풀 빠졌어. 돈이 너무 많았다. 얼마 있었지? 1,500원 있었네. 어차피 지금 교전 일어나도 저 텔포 있어가지고 이득을 개 많이 보긴 했네요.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아는 됐어. 내가 돌아온 이상
상대가 <clears throat> 지금 뭐 엄청 끌려다니고 있어가지고 질 것 같지가 않거든. 제가 지금 텔이 있어가지고 다가가면 너네 나 게임 끝났어. 공부가 너무 못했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전장
아, 왜? 이런, 아니, 평타사고를 개오반데. 아, 얘라도 잡아야지. 오케이. 어, 전멸평타를 못 해버릴 줄이야.
아군이
음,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놀아볼까? 룰루가 제가 알기로는 플래시가 아까 빠져가지고 룰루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리신 궁 있을 텐데. 리신 궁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가봅시다. Q로 잘 피해줘야 돼요.
적을 당했습니다.
잘 피해도 적겠다.
아,
강해져서 돌아온.
갈 곳을 잃었는데? 뭐 top minion 매매.
난 내 삶과 전투에서 저지른 실수를 기억해.
음.
나의 역사이자 나의 원동력이지.
<laughs> 허락을 안 해주네. 기다려봐, 나 텔이 없어. 빼봐. 잠시만.
<laughs> 쉽기만 하다면 가치가 없지 않나. 우린 친구이자 동료였지. 사냥이 있듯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텔 찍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
카이사 잘하네. 근데 나 이 사람 닉네임.
승리.